HMR 간편 가정식. 영어로? 영어로 몰라. 냉동의 맛. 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산호의 주관적인 리뷰. 오늘은 HMR 짜장면의 리뷰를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HMR 홈, 집에서 먹을 수 있는 HMR 간편 가정식. 영어로? 영어로 몰라. 근데 중요한 건 맛이 있느냐 없느냐, 가성비가 있느냐 없느냐. 초마 대표 왕석촌 교수, <laughs> 죄송합니다. 고수의 초마짜장입니다. 불맛이 많이 나고 소스에서 양파 맛이 많이 난다고 하네요. 홍현 주인 짜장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좀 반대로 들어주시겠어요? 홍현 짜장. 네, 냉장과 냉동 틀려요. 그 냉동은 오래 좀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살아있는 식감들을 느끼기가 좀 힘들다. 냉장 제품은 유통기간이 되게 길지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신선함을 좀 먹을 수 있지만 보관이 좀 오래 할 수 없다. 구성을 보시면 이 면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여기 보시면 해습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식품 그 유해 요소를 이제 차단하는, 주방 시설을 갖춘 곳에서만 인증하는, 한번 써보도록 하고요. 예전에 처음에 이게 뭐 냉장 냉동 나왔을 때 사람들이 오히려 짜파게티가 맛있다 그랬어. 근데 지금 기술이 많이 발달해가지고 퀄리티가 많이 올라갔어요. 예. 자, 일단은 홍대 이 냉동면이 하나 완성이 된 것 같고, 예. 냉동면은 금방 하셔야 돼요, 금방. 그 다음에 생면, 네, 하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생면이 확실히 맛있긴 하죠. 냉동면은 이게 좀 끊어져, 면이. 이거 쫄깃하네, 생각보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또 이렇게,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짜장 소스를 한번 이제 먼저는 이 초마 소스를 부으면 됩니다. 향이 좋네, 생각보다. 향이 나요. 오, 여기다 이제 계란 후라이랑 오이 막 이거를 두 개를 퍼볼게요. 두 개가 확실히 향이 틀려. 향이 더 많고 이건 향이 조금 덜해. 양장과 냉장의 차이인 것 같긴 해. 이게 조선호텔 그 홍현 그 짜장입니다. 유니 짜장. 요거는 초마. 확실히 면이 차이가 얘는 얇고 얘는 좀 두꺼워요. 짜장면에 가까운 면은 이 면이죠. 냉동이 의 맛. 공식이 있어요. 바로 만든 게 100이라 그러면 배달해서 먹으면은 80, 냉장 HMR로 먹으면은 70, 그 다음에 냉동 HMR로 먹으면 50, 이런 식으로 떨어지거든요. 이 퀄리티가. 그 냉동면 치고 이거 잘한 것 같네. 옛날처럼 막 뚝뚝 끊어지고 그러지 않아요. 고민을 많이 하셨네. 하지만 직접 가는 것보다는 좀 맛이 좀 떨어진다. 네. 근데 뭐 이 정도의 퀄리티는 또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. 지금 좀 기대가 됩니다. 왜냐면 호텔 짜장면이 다 비싸잖아요. 근데 이걸로 7,000원에 만들었다는 거, 와, 그거를 냉장으로 기대가 됩니다. 조선 홍연의 그런 향과 그런 맛이 좀 어느 정도 있네. 가성비 좋은 것 같아. 냉장이다. 그래서 한 60% 까인다. 그러면 나는 차라리 7,000원 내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, 이거는. 오늘 잘 나가는 그 짜장 HMR 냉장 냉동품들 제가 리뷰를 해봤는데요. 둘 다 맛있다. 하지만 또 이제 제가 이번에 붉은 짜장이 또 밀키트로 나왔습니다. 음식도 한번 만들어 보면서 요 맛도 어떤지. 1박 2일에 나왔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좀 이렇게 먹고 싶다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이 상품을 출시를 했어요. 가니쉬들은 좀 빼고 오히려 양을 조금 더 늘리고 푸짐하게 그렇게 좀 알차게 구성을 좀 해봤습니다. 보통 이제 검은 짜장분들은 많은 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 짜장면 먹고 싶으면 짬뽕 먹고 싶더라고. 미치는 그런 게 포인트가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중간을 만들자 그래서 제가 만든 겁니다. 자, 이제 이게 됐으면 이게 어차피 저랑 같은 게 이제 볶을 거기 때문에 이게 네. 자, 핏물을 빼고 넣는 거예요. 자, 해물을 이제 넣어주시고 하나도 이게 어려운 게 없어요, 여러분. 이게 얼마나 쉬워요, 이게. 그죠? 자, 이 야채를 그냥 넣으시면 돼요, 여기 그냥 야채. 네, 조금만 넣어놓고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아까 있었던 면 여기 넣는 거지, 그냥 면을. 접시에 놓고 위에 넣어도 되고 그냥 이렇게 같이 섞어도 됩니다. 참기름 같은 거 집에 있으시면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. 접시에 좀 이렇게 담아보도록 하고요. 그냥 면을 그냥 넣으셔도 되죠. 면 위에다가 그냥 이 소스를. 그리고 여기 누룽지가 드렸거든요. 누룽지 이거 그냥 뿌개가지고 맛있. 앞에 만든 거는 이제 뭐 솔직히 비교 카테고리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그 제품들은 이제 HMR이고 요거 밀키트이기 때문에 이제 비교 자체가 할 수 없는 분위기긴 해요. 네, 그래서 요거는 그냥 간편하게 한번 좀 먹어보고 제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만든 사람이 전문가 같아. 화조 향도 나고 면이 이게 원래 좀 약간 일반 중화면보다 푸석푸석하죠, 약간은. 근데 그 맛 때문에 원래 에그 누들을 먹는 거거든요. 푸석한 걸 싫어하는 사람들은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긴 해요. 아, 1박 2일에서는 이제 스모킹과 뭐 분자요리, 뭐 투명 오믈렛 이런 것들 썼는데 가니쉬 개념이기 때문에 오늘은 맛에 더 집중하기 위해서 고기나 뭐 해물류 이런 것들 좀 늘리고, 네, 가격은 이게 9,810원이고 밀키트들이 다 대부분 다 10,000원이 넘거든요. 근데 9,800원에 이제 이게 거의 3인분 양이. <laughs> 집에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짜장 두 가지와 그리고 제가 출시한 1박 2일에 나왔던 붉은 짜장 이 세 가지를 자체 리뷰를 해봤는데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이라고 하던데 많이 누르셨죠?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또 좋은 호.주.리 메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후후. 와, 난 지금 계속 먹으면서 뭐냐면 이거 다 먹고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다 이런 생각이 지금 들어요. 그래서 소스를 그냥 다 드시고 그 다음에 소스를 충분히 하신 다음에 나중에 밥 같은 걸 비벼 먹으면 볶음밥 해서 먹어도 되고 비벼 먹어도 되고 해도 되고.